소리를 한 거냐? 예쁜 표를 만들어 봤어요. 내일 블로그에 올라갈 테니까 서로 이유 플러스 좋아요, 뭐 이유 플러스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엄지척. 네, 무슨 소리냐? 자, 첫 번째로요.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는요, 자유학년제를 하면서 비교과를 적응하기 시작을 해요. 그런데 놀았나요? 비교과에서 빵꾸 한번 난 거예요. 자, 두 번째로요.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들어가서 내신을 처음 적응해봐요. 그쵸? 이번에 빵꾸가 나요? 내년으로 밀려요. 뭘 못해요? 고입을 못해요. 잘해야죠. 자, 내신이 빵꾸가 안 냈다면 내년에 고3, 중3 때 입시에 대한 경험을 해볼 겁니다. 이게 뭐예요? 근데 고입이에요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덤벼봅니다. 그리고 당연히 저 고입을 하는 동안에 뭐가 있겠어요? 자기가 원하는 고입에 대한 선행학습이 이뤄지고 있겠죠. 선행학습 너무 이렇게 리얼하게 선행, 선행 던지니까 되게 어색하죠. 왜 우리가 선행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게 어색할까요? 우리 그냥 조금 더 빠른 예습이라고 웃으면서 얘기할까요? 아, 네, 어쨌든 그래요. 자, 우리가 고등학교로 넘어가 볼까요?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뭐 할까요? 네, 고등학교 1학년 때 비교과 할 시간이 없어요. 뭐 하냐면 고등학교 1학년 때 예쁘게 중학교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는데요. 고등학교 1학년 때 갑자기 9등급제로 덤벼오는 내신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시작을 해요. 모의고사 처음 봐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요? 잘 못 느껴요. 그냥 즐겨요, 모의고사는. 우리 친구들 고1 때 애들 모의고사는 즐깁니다. 몇몇 그 목표를 가지고 있는 친구 말고는요, 한 4등급 밑은 즐겨요, 그냥. 그리고 괜찮아요, 즐겨도. 좀 어때요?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이죠. 실제로 모의고사의 경쟁력 언제부터 나온다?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나온다. 왜 그래요? 실제로 수능에서 나오는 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가 모의고사 범위가 되니까 그렇긴 합니다. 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9등급제 공부하고 모의고사 공부했어요. 자, 그럼 지금 우리가 뭘 안 했죠? 밑에 한번 생각해보면 아까 고2 때는 선행 준비한다면서요. 그래서 우리가 수능이랑 유사한 공부를 한다고 했어요. 첫 내신 때는 9등급제 준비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내신과 비교과는 챙기면 중요하다는 걸 좀 느껴요. 아, 죄송해요. 내신, 아, 이 답이 나와버렸네. 내신과 선행이나 모의고사 좀 해봤다는 걸 느껴요. 그런데 뭘 안 한다? 진검승부를 할 때 비교과에 대해서 내가 경쟁력을 점검해보지 못한 친구들이 갑자기 우수수 쏟아져요. 이게 큰 사건입니다. 이게 큰 사건이에요. 그 비교과를 여태까지 내가 못 채웠다라는 것을 빨리 알았어야 되는데, 가장 빨리 알았어야 되는데, 오히려 고등학교 3학년 돼서 와, 내가 비교과가 비어 있었구나라고 느낀단 말이죠.
그걸 언제 썼어야 돼요? 이때 썼어야 되잖아요. 안 했죠. 그 다음번에 언제 썼어야 되죠? 이때도 한번 경험해봤겠죠. <clears throat> 근데 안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우리 친구는 고3 될 때까지 비교과가 중요하다는 느낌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. 아까 제가 교과와 비교과의 바이오리듬을 그리는데 이게 중요하다. 지금 고등학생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. 누구한테 이야기한다? 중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. 정말 중요합니다. 그 관리하는 부분이요. 내신만큼이나 중요해요. 그래서 이 호흡을 가져가야 되는데 고입이라는 건 또 하나 즐거운 특수성을 주더라 인 겁니다. 뭐? 바로 이거죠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선행학습을 해본 경험이 모의고사의 텐션을 만들어주더라 라는 겁니다. 됐나요? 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어머니께서 생각하시고 우리 친구도 느껴야 될 부분이고요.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아이들 설명해 주면 좋겠어요. 최소한 제가 오늘 음향을 좀 본다면 잘 녹화가 됐다면 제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요. 이 부분은 꼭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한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이런 뜻입니다. 중학교 1학년 때 할 게 자유학년제뿐이 없었잖아. 우리 지금 중학교 2학년 돼서 처음 내신 준비해. 중학교 3학년 때는 우리가 고등학교 생각하면서 어쨌든 선행이라는 걸 할 거다. 그런데 이거를 그 시기 때 안 하잖아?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고등학교 1학년 때 9등급제 내신 준비를 하면 중학교 때 내신은 내신도 아니야. 두 번째로 선행은 별로 공부를 적당히 해도 티가 안 나. 그런데 고2 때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면 이게 등급이 튀어나온 순간 장난이 아니야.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3학년 됐는데 비교과가 아무것도 없잖아? 눈앞이 깜깜해지는데 그거를 가장 열심히 할 수 있는 시기가 중학교 1학년이다? 너 근데 중학교 1학년 때 비교과 안 하고 중학교 2학년 때 내신 대비 안 하고 중학교 3학년 때 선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소홀히 할래? 그러면 대입도 없어. 됐나요? 어떻게 이거 라이브 음성을 따서 <laughs> 핸드폰에다가 벨소리를 이렇게 저장을 해놓으시면, 네, 이거 뭐, 잘 확인, 그냥 핸드폰 집어 던지려나? 제가 목소리 좀 더 좋았다면, 여기 그래도 아까 목소리 괜찮다고 남겨주셨는데, 예, 아무튼 그겁니다. 이제 좀 감이 잡히셨나요?
자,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코칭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당장 이번 달에 닥쳐있는 게 내신 대비니까 오늘 앞서서 50분 동안 이야기했던 내용처럼 우리 친구들 내신 대비를 철저히 하는 연습을 먼저 하죠.